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삼성중공업과 두산에너빌리티 차트 간단히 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보면 지금 주가가 구름대 위에서 지금 정배열되어 있죠. 주가 전환선, 기준선, 구름대 정배열되어 있고 이게 상승세입니다. 지금 후행스팬은 사실 살짝 꺾였어요. 그리고 주가가 꺾였다는 거고, 지금까지 구름대까지 조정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한 번이 안 나오고 지금 이격은 좀 있거든요. 기준선하고 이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격이 있으면 기준선까지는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을 예상을 해야 됩니다. 주가가 계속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쉬었다 가야 됩니다. 쉬었다 가야 되고, 캔들 차트 월봉 한번 볼게요. 삼성중공업은 지금 그렇죠, turnaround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강하게 지금, 그렇죠, 제가 보기엔 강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얇은 10월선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일단 5월선을 깨지 않는 한, 이제 바꿨어요. 5월선을 깨지 않는 한 계속 보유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지금 4개월째 양봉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월봉으로. 그리고 주봉상으로는 사실 이게 5주선이 그렇죠, 절반 이상 몸통으로 이렇게 깨지지 않으면 또 들고 가면 됩니다. 근데 지금 살짝 지금 5주선이 휘긴 했어요. 근데 5주선이 침범당한 건 아니니까 들고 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은 듭니다. 주봉상으로는 아직 괜찮아요. 그리고 주봉상 보면 이게 한 번 상승했고 두 번째 상승인데 여기서 잠깐 쉬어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3파동이라 1파동보다 좀 길어서 한 15,000원까지 상승하리라고 보는데 좀 두고 봐야죠. 일봉 보겠습니다. 지금 3파동을 7,000원부터 지금 상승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예전에는 파동을 이걸 하나로 세고 두 번, 세 번 이렇게 셌는데 그렇게는 안 됐어요. 지금 보면 이걸 하나의 파동으로 세야 되다 보니까, 그럼 이것도 하나, 그럼 지금 두 개의 상승 파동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두 개의 상승 파동이 지금 마무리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조정을 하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은 드는데, 어쨌든 지금 두 번째 상승 파동이 지금 마무리되는 중이잖아요. 지금 5일선이 깨져 가지고 사실 대응을 했어도 됐습니다. 5일선이 깨지면 일종의 비중 축소, 익절이죠. 익절을 했다가 조정을 받고 나면 재차 매수하면 되는 거거든요. 볼린저 밴드도 다 위에가 꺾여 가지고 지금 조정이 나오는 게 보여요.
한번 볼게요. 지표를 보면 LRS가 살짝 꺾였어요. LRS가 지난번보다도 못 올라갔어요. 그리고 RSI는 데드 크로스 났는데 그게 골든 크로스 못 만들고 다시 한번 꺾이려고 하고 있어요. MACD oscillator는 음이 자랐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stochastic은 단기하고 중기가 다 꺾였어요. 지난번에도 꺾였다가 11선 지지받고 올라갔는데, 그렇죠. 한번 11선 지지받았기 때문에 이거를 보통은 두 번을 지지가 안 나옵니다. 이거를 깨기가 쉬워요. 그래서 결국 11선이 저는 깨지지 않나 보는데, 뭐 그거는 세력 마음이니까 저는 일단 11선은 깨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샀는데 지금 이제 주춤하죠. 주춤하고 기관은 뭐 그렇죠. 기관도 약간 팔았잖아요. 좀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이거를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일단 5일선이 깨졌으니까 그렇죠. 일단 5일선 대응하실 분은 했으면 됩니다. 단기 대응이죠. 그리고 나서, 그리고 사실 이게 지금 11선 깨지면 또 대응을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11선 깨지고 21선 정도 지지 받으면 그 다음부터 다시 재매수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물론 여기 돌파하면 다시 상승으로 전환하는 거니까 또 매수할 수 있습니다. 여기 돌파하면 매수할 수 있고, 만약에 여기서 바로 간다고 그러면 여기 지지라인, 그러니까 손절라인 잡고 여기 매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지금 5일선이 깨졌기 때문에 단기 대응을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는 단기 대응이 나왔으면 재매수를 노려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한번 대응을 해보시죠. 그래서 11선 지지가 나오는지, 저는 11선 깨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이 맞는지 틀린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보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V자 반등이에요. 정말 드라마틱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7월 달에 지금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이제는 이 V자 모멘텀 와서 그때까지는 살아있을 것 같아요. 죽을 수가 없어요. 지금 구름대 밖으로 다 나가버려가지고 상승세로 싹 바꿔놨습니다. 근데 이격은 좀 있어요. 지금 전환선하고 기준선하고 이격이 있어요. 이격 조정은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좀 대비를 하는 게 좋다. 월봉 볼게요. 월봉은 그렇죠. 월봉은 2,000원에서 30,000원까지 상승했다가 13,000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조정은 받을 만큼 받았어요. 가격적으로나 기간적으로나 그리고 횟수로나 한 번, 두 번, A, B, C 조정 파동 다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반등이 나오는 건데 생각보다 월봉에서는 반등이 세지는 않습니다.
주봉에서는 그렇죠. 지난번에 한 번 상승하고 두 번 상승할 때 요 2만원을 돌파는 못했어요. 지금 결국은 세 번째 상승인데 이게 파동이 완전히 깨져 가지고 이거를 세 번째 상승이라고 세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파동을 세기는 어렵습니다. 일단은 반등은 세게 나왔다. V자로. 근데 이제 지금 주봉상 볼린저 밴드 상단에 부딪혔잖아요. 음봉도 떨어지고 있어서 조정이 지금 나올 공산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5일선이 살짝 깨졌어요. 살짝 깨졌는데 이거에 겁먹으면 안 되죠. 지난번에도 5일선 깨졌는데 그때도 지지받고 올라갔습니다. 근데 5일선이 이제 몸통으로 절반 이상 깨지면 그때는 대비를 해야죠. 아니면 11선에 닿거나 그러면 이제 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아니고, 그렇죠. 단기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이격이 있어서 지금 21선하고 또 이격이 있어요. LRS는 멈춘 지 오래됐어요. 지금 결국은 과열권에 있다가 RSI가 데드 크로스가 났네요. MACD oscillator 살짝 줄었고, 그러면 이게 저 데드 크로스가 처음 난 거잖아요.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정이 없었지만 stochastic도 단기 중기까지 데드 크로스가 났네요. 그래서 그런 거를 살짝 대비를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기관이 좀 팔고 있네요. 어쨌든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둘 다 동의 안 하면 둘 중에 하나가 빠지면 빠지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이게 기관하고 외국인하고 어느 한쪽이 이기면 그거는 시장이 돌아가지 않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약간 조정 눌림을 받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손실이 크지 않거나 아니면 이득이 나신 분은 그렇죠. 여기서 그렇죠. 이게 5일선이 그렇죠. 몸통으로 절반 이상 깨진다면 이거는 내일 반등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깨진다면 비중 축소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지금 볼린저 밴드도 벌써 밑에는 줄고 있거든요. 여기도 살짝 꺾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눌렸다 갈 수 있거든요. 이게 조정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올 건지 모르지만 적어도 11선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11선 너무 가까워서 21선과 조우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조정폭은 좀 크거든요. 근데 바로 떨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7월까지 있으니까 손실이 좀 크고, 그래서 나는 여기 14,300원까지 내려갈 때도 안 팔았다. 그러면 조정 나오는 거를 보고 반등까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제시합니다. 그렇죠.
손실폭이 크고 14,300원까지 버틴 사람들은 그냥 한번 21선까지 조정하고 반등까지 보자. 이게 방법이고, 정이 싫다 그러면 5일선이 몸통으로 절반 이상 깨지면 비중을 조금 줄이자. 이 정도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